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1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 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루스를 벧엘되게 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야곱입니다. 믿음의 측면에서 보면 야곱은 그리 본받을 만한 인물은 아닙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입니다. 이름에서부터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하는 인물이지요. 그는 이삭이 60세에 기도를 통해 낳은 쌍둥이 아들입니다. 그의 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서이지요. 소심하고 유약했던 이삭은 자녀들에게 신앙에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 듯 보입니다. 장남 에서는 천방지축이었고요. 차남 야곱은 욕망덩어리였습니다. 어찌되었던 두 아들이 장성하고 이삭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시력도 약해져 자녀들을 구분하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노년의 이삭은 전통에 따라 장남에게 장자의 축복 기도를 하려 합니다. 에서는 이 귀한 축복 기도를 받기 위해 사냥을 하러 들로 나갔지요. 이때 야곱은 모친 리브가의 도움으로 염소를 잡아 음식을 준비하고 에서인 척 위장하여 아버지 이삭에게로 나아갔습니다. 그가 얼마나 치밀하게 이 일을 꾸미고 준비했는지 성경은 잘 보여줍니다. 그는 몸에 털이 많은 형 에서처럼 보이기 위해 자기 몸에 염소털을 붙이고 형의 옷을 입고 목소리를 굵게 하여 아버지를 속입니다. 눈이 어두워 아들의 모습을 잘 분간할 수 없었던 이삭은 음식을 준비해 에서인 척 꾸미고 나온 야곱의 머리에 손을 얹고 장자의 권리와 특권을 약속하는 축복 기도를 해 주었지요.
고대 사회에서 장자에게 주어지는 권리와 특권은 단순히 유산을 더 많이 받는 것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가문의 대표가 되는 것이고 아버지의 권한을 그대로 위임받는 것입니다. 특별히 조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그대로 계승되는 특별한 의미를 가졌기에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것이지요. 평소 이 장자의 권리와 축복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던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마침내 자신의 욕망을 채우게 된 것입니다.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리 없는 에서는 뒤늦게 사냥한 고기로 음식을 장만하여 아버지 앞에 나왔으나 이미 모든 것이 종료된 상황입니다. 이삭은 심히 놀라 떨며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동생이 자신이 받을 축복 기도를 도둑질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에서는 아버지 앞에서 소리내어 통곡하며 애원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해 주십시오. 에서는 나에게도 빌복이 남아있을 것 아니냐고 울며 애원합니다. 그러나 무기력한 아버지는 그리할 수 없다고 거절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빌 복은 오직 하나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에서에게 축복 기도가 아닌 중보 기도를 해줍니다. 창세기 27장 39절에서 40절의 기도문을 보면 이삭이 에서에게 해준 기도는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에 가깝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그와 그의 후손의 운명을 예견하는 듯한 내용입니다. 기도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너와 네 후손은 척박한 땅에서 살게 될 것이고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할 것이며 대대로 네 아우를 섬기며 살아야 할 것이다. 에서가 이를 수긍하고 받아들일 리가 없습니다. 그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주체할 수 없어 이렇게 다짐했답니다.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내 아우 야곱을 반드시 죽일 것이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을 조용히 불러 그에게 형의 분노가 사라질 때까지 멀리 도망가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리하여 야곱은 형의 눈을 피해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 땅으로 달아났습니다. 지금 이삭 일가가 거주하고 있는 가나안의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는 무려 900km가 넘는 거리였답니다. 그리고 이 도피 생활은 20년이나 계속되었습니다. 야곱은 이른 새벽 형의 눈을 피해 브엘세바를 떠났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형이 쫓아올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야곱은 죽을 힘을 다해 달리고 또 달렸을 것입니다.
얼마나 달렸을까요? 해는 저물고 사방에 어둠이 깔렸습니다. 더 이상 방향을 분간할 수 없습니다. 하루 종일 쉬지 않고 달려온 터라 야곱은 기진맥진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 자리에 쓰러져 잠이 듭니다. 그가 쓰러진 곳은 훗날 베델로 알려진 곳입니다. 브엘세바에서 무려 70km가 넘는 거리입니다. 이 긴 거리를 공포에 질려 달려오면서 야곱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자신의 행동을 자책하고 후회도 했을 것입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인 죄책감은 가쁜 숨만큼이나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책하고 후회해도 돌이킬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불안한 미래 앞에서 그는 절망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후회스럽지만 자신이 저지른 것이니 누구를 탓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두려움과 죄책감에 눈물을 흘리며 달리고 또 달렸겠지요. 그리고 기진맥진하여 어둠 속에 쓰러지고 만 것입니다. 얼마 후 야곱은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 일어났습니다. 신비롭고 놀라운 꿈을 꾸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자고 있는 주변에 하늘까지 닿는 큰 사닥다리가 서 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늘에서 땅으로 오르락 내리락하며 자신을 호위하는 광경을 보게 된 것이지요. 더욱 놀라운 것은 그 하늘 끝에 하나님께서 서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광경을 꿈에서 본 요셉은 어떠했을까요? 그는 이제 죽었구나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도망가는 나를 하나님께서 벌 주시는구나 생각했겠지요. 그러나 야곱은 하늘로부터 뜻밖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나는 주 너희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이요 너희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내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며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질 것이다. 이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와 너의 자손 덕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깜짝 놀라 잠에서 깬 야곱은 그 자리에 엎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을 지금 야곱에게 동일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그의 생명을 보호해 주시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노라 약속까지 해 주셨습니다. 야곱은 감격하며 고백합니다. 과연 이곳에 하나님께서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그리고 자신이 베고 잠들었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곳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생각하지도 못했던 엄청난 축복을 약속받게 된 야곱은 그곳의 이름을 벧엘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벧엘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옛 이름은 루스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척박하고 황량한 돌무더기 땅 루스가 하나님의 집이 된 것입니다. 지쳐 쓰러져 잠들었던 공포와 절망의 땅이 축복과 약속의 땅이 된 것이지요. 야곱은 아무런 자격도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엄청난 축복을 하시는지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나는 아버지와 형을 속인 거짓말쟁이고 죄인일 뿐인데 내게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진실하게 섬긴 믿음도 있지 않은데 어찌 이런 과분한 은혜를 받게 되었단 말인가? 하나님께서는 왜 이토록 엄청난 축복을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축복하시기 이전에 할아버지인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을 언급하십니다. 비밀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믿음이 아닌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믿음이 그를 축복의 길로 인도했던 것이지요. 그저 장자의 권리를 손에 쥐려고 했던 속임수가 얼마나 큰 축복이며 귀중한 은혜인지 깨닫게 된 것이지요. 아버지 이삭의 축복 기도는 자신의 믿음을 그대로 자녀에게 전수하려는 의지가 담긴 간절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저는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역사가 자녀에게 그대로 전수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지쳐 쓰러진 자녀들에게 축복의 약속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주려고 하십니까? 그 무엇보다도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어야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자녀를 향한 기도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자녀들이 올바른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십시오. 훈계하고 안타까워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는지, 어떻게 신실한 모습으로 신앙을 지켜야 하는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식은 부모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믿음은 더욱 그러합니다. 이제 장성하여 내 품을 떠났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더욱 진실한 모습으로 믿음의 본을 보이고 간절한 마음으로 자녀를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바로 신앙의 유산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것이 자녀를 위한 최고의 사랑이며 축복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의 삶의 자리는 어떠합니까? 불안한 미래와 숨막히는 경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속고 속이며 악착같이 버텨도 힘든 세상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이 힘겨운 인생 한가운데 내몰려 지쳐 쓰러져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삶의 자리가 바로 야곱이 지쳐 쓰러진 척박하고 황량한 돌무더기 땅 루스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곳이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축복하시는 벧엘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부모된 우리의 기도가 자녀들이 서 있는 루스를 벧엘로 만드는 힘이 될 줄 믿습니다. 루스와 벧엘은 다른 땅, 다른 공간이 아닙니다. 같은 장소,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그 차이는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느냐, 경험하지 못하느냐에 있는 것이지요. 우리 자녀들이 서 있는 루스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 가운데 있는 벧엘로 고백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과 기도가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서 있는 루스를 하나님의 집 벧엘로 바꾸게 하는 줄 믿습니다. 1958년 5월 축구 시합을 하다가 공에 눈을 맞는 사고를 당한 후 맹인이 된 중학교 3학년 남자아이가 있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맹인이 된 자식을 고치기 위해 1년 3개월여 동안 병원을 옮겨 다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망막박리라는 최종 진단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머니는 시골에 남아있는 논을 팔아 수술 비용을 마련해 장남의 수술을 힘겹게 마쳤습니다.
그러나 수술을 마쳤지만 그 소년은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당직 의사로부터 더 이상 가망이 없다는 마지막 선고를 받게 됐지요. 결국 그는 생을 마감하기 위해 그날 밤부터 머리가 아파 잠이 오질 않는다며 수면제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면회를 온 어머니에게 그는 당신의 아들은 맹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절망 가운데 짐승처럼 울부짖는 아들의 모습을 본 어머니는 8시간 후 뇌출혈로 쓰러져 돌아가시고 말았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18살의 누나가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살림을 맡았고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 평화시장 의류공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이런 생활을 몇 달 지속하던 누나는 심신이 지쳐 쓰러졌고요. 다시는 일어나지 못한 채 어머니 곁으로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의지할 곳 없었던 아이는 9살짜리 여동생과 13살짜리 남동생을 끌어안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결국 남동생은 친지의 소개로 철물점에서 먹고 자는 점원이 되었고요. 여동생은 고아원으로 보내졌습니다. 이러한 절망적 상황 속에 놓여 있었던 아이를 일으킨 것은 경기도 양평군 작은 시골 교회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며 들었던 말씀에 대한 기억이었습니다. 특히 그의 어머니는 어린 아들에게 늘 신학교에 가서 장차 목사가 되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그렇게 기도하셨답니다. 이 어머니의 소원과 그 기도가 그의 가슴 속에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맹학교를 졸업하면 보통은 안마사나 점쟁이가 되지만 그는 이러한 운명을 거부했습니다. 맹학교에 5년 지각생으로 입학했지만 대학에 진학하고 더 나아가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1급 전문인이 되겠다는 큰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갈 곳 없는 외로운 고아지만 언젠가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성공적인 자녀 교육도 하리라는 큰 꿈을 가졌지요. 그리하여 다른 이에게 부담이 되는 자신의 현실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눈뜬 사람들까지 섬기고 봉사하는 삶으로 바꾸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결국 그는 가난과 맹인이라는 편견을 뒤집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야간학교와 검정고시를 거쳐 연세대학교 교육학과에 입학하게 되었고요. 졸업할 때에는 2등으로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피츠버그 대학에서 교육학 석사, 심리학 석사, 교육전공 철학박사 학위를 취득했고 한국인 최초 맹인 박사가 됩니다.
그가 바로 한국 최초의 시각장애인 박사로 미국 백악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보좌관까지 지낸 강영우 박사입니다. 그의 인생을 이렇게 변화시킨 사람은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맹인 소년 강영우가 서 있는 루스를 하나님의 집 베델로 바꾸어 주었던 겁니다. 강영우 박사가 2012년 2월 사망하기 직전 두 아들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 진석아, 아버지는 고사리 손을 있는 힘껏 모으고 아버지의 눈을 고쳐달라고 기도하던 너의 모습을 아직도 기억한다. 꼭 안과 의사가 돼서 아버지의 눈을 고쳐주겠다고 너의 그 작은 가슴을 있는 힘껏 부풀리고 큰 소리로 약속하던 너의 모습을 말이다. 진석아, 진영아, 나의 말에 항상 귀 기울여준 너희들이 난 고맙구나. 시도해 보기 전에는 모르는 일이다. 해보기 전에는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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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말라는 나의 말을 가슴속 깊이 새긴 채로 자라준 너희들이 고맙다. 어려움에도 포기하지 않고 각자의 꿈을 향해 항상 달려가는 너희들이 이제는 최고의 안과 의사로, 최고의 법조인으로 더 좋은 세상, 그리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며 이 아버지는 뿌듯함을 넘어선 감동을 느낀단다. 아들과 함께 목욕하며 뒹굴며 뛰노는 즐거움을 선물해준 너희들, 손자들과 오붓한 낮잠을 즐길 기회를 준 너희 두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난 정말 감사한다. 너희들 덕분에 난 복된 삶을 살았구나. 나를 아껴주신 모든 분들께 올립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슬퍼하시거나 안타까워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것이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누구보다도 행복하고 축복받은 삶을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끝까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렇게 하나 둘 주변을 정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할 시간도 허락받았습니다. 여러분으로 인해 저의 삶이 더욱 사랑으로 충만하고 은혜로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린 두 아들에게 해줄 것이 별로 없었던 맹인 아버지. 그는 다른 아빠들처럼 자신들과 공놀이를 할 수 없는 아빠를 원망하는 어린 아들에게 불을 끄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들아, 불을 꺼보렴. 아빠는 다른 아빠들처럼 너희들과 공놀이를 할 수 없지만 깜깜한 어둠 속에서도 너희들을 위해 책을 읽어줄 수 있단다.
강영우 박사는 어린 아들들과 함께 불을 끄고 잠자리에 누워 점자 성경책을 또박또박 읽어주었습니다. 철없는 아이들은 그저 신기할 따름입니다. 또한 평범한 아빠들이 해줄 수 없는 특별한 사랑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들려주는 귀한 말을 가슴에 새기고 성장했습니다. 아빠는 앞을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은 할 수 없는 더 큰 능력을 주셨단다. 너희에게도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놀라운 능력을 주셨지. 그 능력을 발견하고 소중하게 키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거라. 강영우 박사는 두 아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각자의 가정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남기시길 원하십니까? 가장 귀한 것을 남기고 그들에게 은혜와 축복을 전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축복과 약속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믿음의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그 믿음의 유산을 전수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가운데 루스 땅과 같은 어둠이 가득한 척박한 땅에 쓰러진 자녀들을 돌봐 주옵소서. 그들이 쓰러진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와 약속이 머무는 벧엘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복음의 명가를 이루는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